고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이번 영상부터 앞으로 한 두세 편 정도, 한 요 정도의 영상들은 제가 성도님께 질문을 좀 드리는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두 가지 목적이 저에게 있는데, 하나는 성도님 본인 스스로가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고민하시고 생각해 보시고 묵상해 보시는 그런 기회도 한번 이제 만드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의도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하나는 그동안 이제 고센TV를 통해서 이제 나누었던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조금 되짚어 보기 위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보려고 하고, 그동안 고센TV를 꾸준하게 이용을 해주신 성도님들께서는 익히 잘 알고 계시지만, 이제 최근에 이제 오셨거나 이제 고센TV 영상을 자주 안 보신 분들이 이제 오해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한 번씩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만, 고센TV는 종말론 채널이 아닙니다. 그래서 시대의 징조나 흐름, 결국은 이제 예수님의 재림의 때와 시기에 관심하게끔 하는 요소들을 그동안에도 다루지 않았고, 그리고 이 고센TV의 사역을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허락을 하시면서 인도해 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사역을 하는 동안에는 앞으로도 그런 것들을 다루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고센TV를 운영을 하고 있는 저 마에스트로나 나현민이라는 사람은 지금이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가깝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마지막 때 정도가 아니라 저는 마지막에 절정을 지금 달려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흔히 이제 찾으시는 이제 그런 종말론들을 다루지 않고, 저만 그럴 뿐만 아니라 저는 오히려 그런 것들을 배척을 합니다. 고센TV는 그런 종말론이나 음모론을 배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센TV를 이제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그동안에 이용하시는 그런 음모론, 종말론, 결국 예수님의 재림의 때, 시기에 자꾸 관심하게 하는 것들을 구독하시는 걸 끊으시고, 그런 유튜버들을 멀리 하시고, 그런 것들로부터 떠나시라고 계속해서 권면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저 이제 권면을 안타깝기 때문에 권면을 드리는 것이고, 선택은 이제 성도님들 개개인께서 자유의지하에 스스로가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사람의 생각을 사람이 바꿀 수 없다는 것이 저의 지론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막 설득을 하려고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생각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역사를 해주셔야지 그게 가능한 것이지, 아무리 논리정연하게 무슨 근거를 들어가면서 그렇게 얘기를 해도 사람이라는 존재는 그런 것 같아요. 결국은 자기 성향에 맞는 것, 자기가 옳다고 하는 것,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것이 원인이 이게 근본적인 이유가 되기 때문에 항상 대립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의견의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제가 모르지 않기 때문에 저는 성도님들을 이제 설득을 하려고 하기보다 그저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서 권면을 이제 권유를 계속해서 이제 자주 드리고 있는데, 이제 고센TV의 이런 사역 방향에 대해서 이제 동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동의를 안 하시고 이제 반대를 하시면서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싫어하시는 분들과 이제 고센TV 저도 공통점은 있죠. 지금 이제 마지막 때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가깝다고 생각을 한다는 것, 요거는 이제 공통점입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요 근래에 들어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마지막 때라는 말 자체를 저는 좀 싫어합니다. 왜냐하면은 성도에게 있어서, 진정한 성도에게 있어서 마지막 때란 없어요. 그리고 또 역설적이지만 지금이 설사 마지막 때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진정한 성도는 늘 마지막 때처럼 사는 게 성도입니다. 오늘이라도 내일이라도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사모하면서, 저와 여러분은 굉장히 허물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보단 제가 이만큼, 적어도 이만큼은 허물이 더 많을 것입니다. <laughs> 저는 굉장히 나쁜 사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앞에 그냥 겸손해 보이고 싶어서 위선 떠는 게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절제를 하려고, 이제 나이도 있으니까 절제를 하고 조심하려고는 노력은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부족해요. 하기는 하는데 제가 이제 예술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좀 날카로운 부분도 있고 되게 예민해요. 그런 것도 있고 인간적인 좀 모난 부분도 제가 되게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여러분들보다 제가 굉장히 허물이 더 많다고 생각해요. 이처럼 우리는 많건 적건 다 누구나가 허물이 있고 원치는 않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또한 사람 앞에서 범죄하고 죄를 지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은혜가 많으시고 긍휼이 풍성하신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돌이켜야 됩니다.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를 기억하면서 의지하면서 돌이키고, 우리는 그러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인도하심에 우리는 순종함으로 인하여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의 행함이 우리 삶 가운데 열매로 맺어져 가야 되고, 이것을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입음으로 우리의 성품과 삶이 점점 변화되어져 가야 되고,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성화라고 하죠. 바로 이런 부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깨어있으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깨어있어야 됩니다. 깨어있어야 된다는 것도 이제 고센TV를 반대하시고 싫어하시는 분들과 저하고 공통점이 될 수 있습니다. 깨어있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이견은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깨어있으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고, 이제 성경은 군데군데 이제 깨어있어야 함에 대해서 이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근데 그것을 자세히 살펴보고 깊이 있게 묵상하면 예수님의 때, 이제 재림의 때와 그 시기에 관심을 갖는 것이 깨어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아요. 이제 이거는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다음 편에 이제 계속해서 다음 편에는 이제 깨어있는 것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드리면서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이제는 이제 성도님들께 이제 질문을 이제 좀 드리면서 생각하셔야 되니까 질문을 이제 좀 드리도록 이제 하려고 합니다. 하여튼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이것에 대해서 동의를 하시는 분이 있고 동의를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고센TV를 동의하지 않으시고 반대하시면서 싫어하시는 분들의 이제 일관된 이제 주장이 있습니다. 깨어있기 위해서 이런 마지막 때의 소식, 결국 예수님의 재림의 때와 시기에 관심하는 이런 요소들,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된다. 깨어있기 위해서 알아야 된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고센TV에서는 그런 게 깨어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그런 것이 깨어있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오히려 성도로 성도되지 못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어떤 이제 그 고센TV를 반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자신을 나쁘게 말하는 것처럼 이제 들리실 수밖에 없죠. 근데 저는 누구를 판단하거나 까기 위한 그런 의도는 전혀 아니에요. 제가 좀 부족한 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보시기에 좀 마음에 안 드시고 좀 그런 부분이 있으실 수는 있는데 제 의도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건 제 부족한 부분입니다. 하여튼 근데 그 부분 때문에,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 부분 때문에 이제 결국 고센TV를 이제 반대하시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은 서로 이제 반대하시는 분들이나 저나 이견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부터 이제 좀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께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질문을 좀 드릴게요. 지금 제가 성도님에게 지금 마지막 때가 아니라고 말씀드리면 성도님은 이걸 믿으실 건가요? 이걸 받아들이실 건가요? 아니면은 제가 아니더라도 성도님이 아시는 지인이나 다른 목사님이 성도님에게 지금의 무슨 근거를 친절하게 근거를 들어가면서 지금 마지막 때가 아니라고 하면 성도님 그거 받아들이실까요? 제 예상에는 안 받아들이실 것 같은데, 성도님은 무슨 말을 들으셔도 지금은 마지막 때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렇게 믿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질문을 좀 드릴게요. 연관돼 있습니다. 계속 모든 질문이 같은 선상에서 제가 드리게 됩니다. 성도님은 지금 마지막 때임을 몰라서, 만일에 지금 현재 성도님께서 음모론이나 종말론 그런 것들을 유튜브에서 이제 뭐 구독을 하시거나 그런 것들을 찾아다니신다거나 아니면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신다면 지금 혹시 마지막 때임을 몰라서 그런 거를 찾아다니시는 거예요? 알기 위해서 찾아다니시는 거예요? 제 예상이 아닐 것 같은데요. 이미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마지막 때의 소식이나 그 결국 종말론, 음모론을 그 교회를 다니는 사람 중에도 예수님의 이제 다시 오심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리고 아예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런 사람들이 이거를 찾아다닐까요? 검색을 해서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그걸 찾아다닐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거든요. 결국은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이렇게 찾아다니고 하는 사람들은 이미 지금이 마지막 때임을 아는 분들이고, 그리고 마지막 때가 아니라고 해도 그걸 받아들이지 않을 분들이에요. 자, 그럼 다 지금 마지막 때임을 안다는 거죠, 결론은. 그러면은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그러면 알고 있으니까 깨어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제는? 뭘 더 알아야지 되는 건가요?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항상 고센TV를 통해서 이제 말씀드리는 핵심이 어떻게 보면 이거거든요. 이미 여러분들은 너무 많이 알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진짜로 깨어 있으면 된다. 이거를 고센TV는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 깨어 있는 것에 이런 음모론, 종말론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오히려 성도를 성도되지 못하게 한다. 왜냐하면 자주 말씀드렸지만 이 예수님의 재림의 때와 시기에 관심하게끔 하는 종말론, 음모론, 그리고 시대의 징조와 흐름, 이런 것들은 굉장히 그것 자체가 굉장히 자극적이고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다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그 증거를 제가 대드릴게요. 여러분 종말론 채널이나 음모론 그런 거를 찾아다니셨을 텐데 딱 한 번 보고 말았나요? 절대 아닐걸요? 그런 사람 하나도 없을걸요? 계속해서 지금 그런 거 찾고 이렇게 계속해서 이용하시고 그러실걸요? 몰라서? 아니요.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것 자체가 깨어있는데 꼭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는 깨어있기 위해서 이것을 살펴야 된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몰라서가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제 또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이번 영상에서는 결론적인 것처럼 이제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이 마지막 때임을 이미 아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아니라고 해도 그걸 오히려 안 믿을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그럼 깨어 있으면 된다. 아주 심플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깨어 있는데 힘을 쓰면 된다. 이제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 오히려 그런 종말론들이 성도에게 좋지 않다. 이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또 이제 의견이 갈리니까 이제 질문을 드릴게요. 자, 깨어있기 위해서 이제 고센TV를 반대하시는 분들이 깨어있기 위해서 이런 시대의 흐름과 징조, 종말론을 살펴야 된다고 주장을 하시거든요. 그러면은 예전에 그 재림의 징조와 그런 것이 없었던 없이 그냥 그 숨이 끊어진 이미 운명을 달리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그럼 다 그럼 잠들어 있던 사람이네요. 깨어있는 사람이 아니네요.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만일에 그 깨어있기 위해서 이런 시대의 징조와 종말론 이런 거를 반드시 살피고 알아야 된다고 하면은, 그럼 예전에 그런 거를 모르고 그런 것을 겪지 않았던 예전에 옛날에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예수님 때부터의 그 사도들 이후로 이제 그 믿음의 선배들은 그럼 다 그러면은 잠들어 있던 사람들이네요. 그러면은 다 그럼 뭐 지옥 갔을까요? 다 구원받지 못했을까요? 다 잠들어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지금의 시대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그냥 이거는 편가르자는 게 아니에요.
고센TV에서 그동안 나눈 메시지를 이해하시고 동의하시는 분들도 다시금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반대하시는 분들도 이제 자유의사지만 고센TV를 반대하시고 싫어하시는 건 자유의사입니다. 그렇게 그걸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죠. 그러나 이렇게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럼 지금 시대에서 교회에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전하지 않는 모든 목사님들은 다 때려 죽일 인간들이네요. 왜냐하면은 이런 것들을 알아야지 깨어 있을 수 있는데 성도들을 다 잠들게 하니까. 그런가요? 그리고 그런 종말론이나 음모론을 찾아다니지 않고 그런 거를 잘 모르는 사람들. 저도 요새는 잘 몰라요. 왜냐하면은 관심이 없다 보니까 전 그런 걸 보지 않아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그런 것들을 가까이 안 한 지 오래됐습니다. 근데 그럼 저도 그러면은 잠들어 있나요? 왜냐면은 시대의 징조, 종말론 그런 거를 가까이 하지 않고 그런 걸 모르니까 그러면은 저는 잠들어 있는 사람이네요. 깨어 있는 사람이 아니네요. 그리고 지금 교회 다니는 사람들 대부분은 다 잠들어 있네요. 왜냐하면 시대의 징조와 흐름 그런 걸 모르니까. 그러면은 휴거에 참여를 못 하겠네요. 이걸 좀 반대로 거꾸로 좀 뒤집어서 질문 하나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시대의 징조와 종말론을 찾아다니시는 성도님은 그러면은 휴거에 참여하시겠네요? 죽으면 천국 가시겠네요? 반드시 그러시겠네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리고 저도 이제는 마지막 때 소식을 거의 모르니까 그럼 저도 구원받지 못하고 휴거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겠네요. 제가 지금 드린 질문들은 결과적으로 제가 의도하는 거는 하나입니다. 시대의 징조와 이런 종말론적인 것을 몰라도 깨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고센TV에서 성도님들께 멀리하라고 하는 이유는 이것이 오히려 성도가 성도됨을 방해해요. 깨어있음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질문 드린 부분 한번 성도님께서 스스로에게 좀 깊이 있게 한번 본인 스스로가 한번 좀 질문을 던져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셨으면 해서 이렇게 이제 의도를 해서 영상을 하게 된 거니까요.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